아, 아, 아. 자, 이차 함수 저놈의 그래프와 직선 요놈이 있는데 한 교점의 좌표가 일이래요. 어? 한 교점의 좌표가 일이래. 야, 그러면 내가 아까처럼 얘가 이렇게 생긴 지금 포물선이고요. 얘는 그냥 이런 직선이잖아. 그치요? 그럼 쟤를 서울의 온도, 얘를 도쿄의 온도로 놓고 그림을 그렸어요. 이게 서울의 온도고 얘가 도쿄의 온도예요. 그치요? 맞습니까? 그럼 X랑 Y를 야, 내가 뭐 대충 그렸어요. 뭐 모르니까. 그치? 그럼 이게 두 도시의, 이게 이제 서울의 온도고요. 얘가 도쿄의 온도인데 지금 두 교점이 지금 한 개일지 두 개일지도 아직 잘 모르는데 어쨌거나 교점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그 교점의 X좌표가 일이래요. 이 그림이 머릿속에 확 떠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지금 이 설명은 너희들 초딩한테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어? 맞죠? 이거 맞습니까? 그럼 이 얘기를 내가 한국말로 번역하면 얘가 서울의 온도고 얘가 도쿄의 온도를 그림으로 그린 건데 오늘 한 시에 어떤 일이 벌어진 겁니까? 온도가 같았다는 얘기죠. 맞아요? 그게 이 포물선과 직선의 교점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 어려운 얘기야, 그렇게? 너희들이 지금 포물선이니 교점이니 나중에 이제 미적을 하게 되면 삼 차, 사 차 함수를 다 배우게 된단 말이야. 문과든 이과 상, 뭐 상관없이 다 막 이렇게 생긴 막 그래프를 막 배우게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프에 대한 내가 얼만큼 친해질 수 있는가, 어느 정도의 깊이의 이해를 해야 되는가를 지금 연습하는 중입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한 시에 오늘의 온도가 지금 같았다라는 거죠. 맞아. 그럼 한 시에 오늘의 온도가 도쿄가 한 시에 몇 도인데? 얘네가 한 시에 몇 도인데?
한 시에요, 한 시요. 아, 일도.
한 시에 일 도죠.
네.
X에 일을 넣으면 Y에 일 나오죠. 일 콤마 일이 여기에 지금 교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라는 뜻 아니에요? 그럼 얘도 일 콤마 일을 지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X에 일을 넣었을 때 Y가 일 나와야 되죠? 그럼 A 값이 튀어나오지. A가 얼마여야 됩니까?
음, 삼.
삼이면 될 거예요.
네.
그렇죠? 여기다 X에다 일을 넣었을 때 이 값이 지금 일이 나오려면 A 값이 삼이면 되죠? 그럼 이렇게 식이 지금 적힌 거지? 됩니까?
네.
어, 그러면 요 놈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거 못하는 사람 있어요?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 한 건데. 자, 저놈의 그럼 저거 뭐 하란 얘기예요? 최소값? 오늘의 서울의 온도가 분명히 이렇게 흘러갈 텐데 오늘 온도가 언제 제일 낮습니까? 언제가 아니라 어, 제일 낮은 게 몇 도입니까? 라고 물은 거죠. 오늘의 온도의 최소값을 물은 거지. 그럼 나 저거 꼭지점 찾는 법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중삼 때 했던 거. 어?
맞아요.
중삼 때 했던 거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사실 이렇게 푸는 것도 사치인데 기분 나쁘죠? 중삼 때 했던 걸 다시 지금 풀고 있으니까. 좋아.
자, 더 기분 나쁘게 중삼 스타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묶어주고 플러스 삼을 걸어줬죠? 맞아요? y는 음. 요 놈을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상수항이 뭐가 필요합니까?
오 아닐까?
사분의 구겠죠? 맞아요? 사분의 구겠죠? 왜? 요 놈의 절반의 제곱을 항상 필요로 하니까 완전 제곱식에서는. 그렇죠? 중삼으로 머리를 돌려주세요. 자, 그러면 똑같은 숫자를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야 식이 안 바뀌니까 이렇게 조작을 하고요. 얘를 밖으로 뽑아냅니다. 마이너스 사분의 구로 뽑아내요. 그럼 얘가 사라지죠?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전체의 제곱에 이거, 이거 계산하면 뭐니? 사분의 <clears throat> 플러스 사분의 삼 되죠?
사분의 삼?
그럼 y는 이렇게 생긴 놈이면 꼭지점의 좌표가 뭐예요? 요 좌표가 어, 뭐 굳이 그림을 그리, 그리자면 이렇게 그리면 x가 이분의 삼인 순간 이분의 삼 콤마 어디? 사분의 삼이란 뜻이죠. 그럼 그 얘기는 곧 오늘 이분의 삼 시에 오늘의 온도가 가장 낮은 얼마? 사분의 삼 도를 찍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다? 사분의 삼이다 라는 거죠. 됩니까? 응? 이거 혼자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내가 칠판에 푸는 걸 보고 구경하는 게 아니라 혼자서 풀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넘어가세요.